그래서 이게 핑계로 들릴 수도 있는데 제가 진짜 대사도 외우고 하루 종일 분석도 해보고 했는데 근데 제 눈에는 좀 괜찮고 괜찮은 것 같거든요. 근데 자꾸 뭐 감독님이 아니라고 하시니까. 아, 네, 다시 가볼까요, 감독님? 네. 네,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에 제가 진짜 집중해서 해볼 테니까 한 번만 다시 해봐요. <coughs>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엄마가 없는 게 너무 힘들어서. 나? 어, 김치찌개? 돼지고기 들어간 김치찌개. 엄마는 별로 안 보고 싶은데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. 나 이제 김치찌개 못 먹어. <laughs> 나 이제 김치찌개 못 먹어서 어떡해. 안 먹고 싶어, 엄마. 김치찌개 너무 먹고 싶어.
컷. 오케이, 오케이요.
어, 너무 슬퍼요, 감독님. 이게 맞아요. 어, 엄마. <laughs> 대사 왜 없는 거예요? 아, 내 짜증 말라.